안녕하세요, 상돌프의 리뷰 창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3편의 주인공이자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에서 가장 매력있는 여성으로 꼽히고 있는 질 발렌타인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 바이오하자드 시작부터 현재까지 그녀의 모든 것 지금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질 발렌타인은 1974년생으로서 프랑스인 아버지와 미국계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로 이목구비가 뚜렷한 서구적인 외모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많은 바이오하자드 팬들의 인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유명한 대도였던 아버지 딕 발렌타인의 손재주를 물려받아 폭발물 처리와 lockpick에 있어서는 탁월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23세의 나이로 델타포스 훈련을 수료하는 등 그 능력과 끈기를 인정받아 라쿤시티 산하 특수부대였던 스타즈 알파팀의 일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아크레이 산으로 파견나가 있던 스타즈 브라보팀이 미션 도중 연락 두절되는 상황이 발생하여 질이 소속되어 있는 알파팀이 브라보팀을 찾으러 가게 됩니다.
Victims were apparently. The Bravo team was sent in to investigate. They lost contact.
아크레이 산에 도착한 알파팀은 얼마 지나지 않아 좀비견들에 의한 공격을 받게 되었고,
Come on!
질을 포함한 알파팀들은 급하게 후퇴하려 했지만 팀원이었던 브래드가 혼자 헬기를 타고 가버리는 바람에 남겨진 질, 크리스, 웨스커, 베리 4인방들은 숲속에 있는 가옥을 발견하고 그곳으로 피신하게 되죠.
Where the hell's he go?
가옥에 무사히 피신하는 데 성공하였지만 그 와중에
What is this?
Hey, Wesker, where's Chris?
팀원인 크리스가 실종되었고 가옥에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감지한 그들은 흩어져 수색을 시작하게 됩니다.
You two go. I'll secure this area. Stay sharp.
질은 수색 도중 브라보 팀장이었던 엔리코 부대장을 찾게 되었고 그에게서 모든 사건의 흑막에는 엄브렐러 기업과 스타즈 내부에 배신자가 있으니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The stars are finished. Someone is a traitor. Umbrella us.
하지만 대화 도중 엔리코가 숨어있던 배신자에게 살해당하고 질은 내부의 배신자를 찾기 위해 괴물들을 처치하며 가옥의 깊숙한 곳에 있는 연구실까지 도착하게 됩니다.
Wesker!
하지만 그곳에는 알파팀의 팀장이었던 웨스커가 이미 도착해 있었는데, 네, 맞습니다.
Umbrella? Well, I used some carrots and sticks to cow.
내부의 배신자는 웨스커였고 생물병기 타일런트로 모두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 순간 베리가 나타나서 웨스커를 저지하려 했지만 끝내 타일런트는 실험관 안에서 나오게 되면서 순식간에 웨스커와 베리를 제압하게 됩니다.
Premature.
질은 치열한 사투 끝에 타일런트를 제압하였지만 웨스커가 가옥의 자폭 시스템을 발동하게 되었고 질은 베리와 함께 탈출 계획을 세우게 되죠.
Wesker must have set it off. Let's hurry.
그 와중 감옥에 갇혀있던 크리스를 구하게 되고
Sorry about the wait.
So everything's taken.
사건 초창기 헬기를 가지고 혼자 도망쳤던 브래드와 연락이 닿게 되면서 크리스, 베리와 함께 가옥을 탈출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Damn it! We're almost there! Jill, you just getting...
하지만 죽은 줄 알았던 타일런트가 일행을 끝까지 추적해왔고 진화된 타일런트의 단단한 피부 때문에 매그넘 총알도 먹히지 않아 곤란해하던 그때 크리스가 던져준 로켓 런처를 가지고 질은 타일런트를 죽일 수 있었습니다.
Jill, use it! Kill it, whatever it is!
이렇게 질, 크리스, 베리, 브래드는 그곳을 완전히 탈출하게 되죠. 라쿤시티로 귀환한 스타즈 멤버들은 서장에게 양옥집 사건에 대해 모두 보고하였지만 서장 역시 엄브렐러에 매수되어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묻혀버리고 말죠. 이에 분노한 크리스와 베리는 독자적으로 조사하기 위해 유럽행 비행기를 타게 되고 질은 그들을 따라가지 않고 라쿤시티에서 독자적으로 엄브렐러에 대한 정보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후 몇 달 뒤인 1998년 9월 28일 바이오하자드 2편에서 벌어진 일들 덕분에 T바이러스가 라쿤시티 전역에 퍼지게 되면서 라쿤시티는 아수라장이 되어버립니다. 모든 것의 원흉이었던 엄브렐러에서는 양옥집의 사건을 알고 있는 알파팀을 제거하기 위해 강화된 타일런트인 네메시스를 보내게 되죠. 이를 알리 없던 질 발렌타인은 라쿤시티의 혼란을 수습하던 중이었고 그 와중에 팀원인 브래드를 만나게 되면서 스타즈 팀을 노리는 괴물에 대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Brad, hang in there. Why isn't someone doing something about this?
I didn't know you were still alive, Jill. The police aren't trained for this kind of situation. What could they do? Listen, he's coming for us. We're both gonna die.
What are you saying?
You'll see.
이에 브래드와 함께 탈출하려 했지만 얼마 못 가 브래드는 네메시스에 의해 살해당하고 말죠.
Brad?
I'm no zombie.
이후 질은 UBCS 부대원 카를로스와 만나게 되었고 시계탑에서 헬기가 온다는 정보를 듣고 같이 시계탑으로 향하게 됩니다.
My name's Carlos, Corporal of Umbrella's Biohazard Countermeasure Force. We're moving to the clock tower area, which is the designated landing zone for the
끈질기게 추격해오는 네메시스를 따돌리며 시계탑에 도착하는 데 성공하였지만
How did he find me? You're saved. Down here! It's finally over. Huh?
이를 가만히 볼 리 없는 네메시스는 옥상에 접근한 헬기를 로켓 런처로 격추시켜버립니다.
No.
질과 칼로스는 치열한 접전 끝에 네메시스를 저지하는 데 성공하였지만 네메시스의 공격으로 인해 질이 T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버립니다. 칼로스는 백신을 찾기 위해 엄브렐러 시설에 잠입하여 찾은 백신을 질에게 투여합니다.
Are you okay?
Yes.
이로써 시계탑에서 깨어난 질은 T 바이러스 항체를 지닌
Barely. What's going on?
No way!
유일한 사람이 되었죠.
That monster just doesn't give up!
이후 라쿤시티가 더욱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자 미 정부에서는 핵미사일로 라쿤시티를 괴멸시키려
They're going to launch a missile directly into the city as soon as day breaks.
At dawn?
했으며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질과 칼로스는
But that's only...
I know.
남은 헬기를 타고 도주할 계획을 세우게 되지만 동료 부대원인 니콜라스가 그 헬기를 타고 도주하면서 그 계획 또한 무산되어 버리고 맙니다.
We don't have much time left. Over yet. I'm not giving up, Jill. We still have a chance.
이 와중에 네메시스가 질의 앞을 또 가로막지만 정말로 빡친 질은 레이캐논을 이용하여 네메시스를 산산조각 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는 부활하지 못하게 매그넘으로 확인 사살까지 해버리죠.
You want stars? I'll give you stars.
이후 그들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던 그때 같은 알파팀이었던 베리가 등장하여 질과 카를로스를 구하는 데 성공하게 되었고
Thanks. You saved us.
I couldn't let you die.
곧이어 라쿤시티는 핵미사일로 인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That's it. Umbrella's going down.
최악의 라쿤시티 사건의 원흉이었던 엄브렐러는 러시아에 위치한 카프카스 공장에서 바이러스 연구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질과 크리스 역시 계속해서 그들을 쫓고 있었기 때문에 정보를 입수하고 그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윽고 카프카스 공장에 도착하여 숙달된 실력으로 공장 내부에 있는 좀비들을 사살하고 곳곳에 설치된 함정들을 피하며 공장 깊숙한 곳으로 향하는 질과 크리스. 그리고 그 끝에는 네메시스보다 더 강화된 타일런트의 최종 버전 탈로스와의 피할 수 없는 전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질 발렌타인이 누구입니까?
양옥지 사건과 네메시스와의 혈전을 치르면서 최강의 여전사로 성장한 질 발렌타인은 크리스와 함께 탈로스를 파괴하는 데 성공하였고, 이 혼란 속에 기지에 잠입한 알버트 웨스커가 엄브렐러 메인 컴퓨터인 레드퀸으로부터 모든 자료를 빼낸 뒤 데이터를 초기화시키면서 엄브렐러 역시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세계제약연맹은 대바이오 테러부대 BSA를 설립하고 질과 크리스는 스카웃되어 초창기 핵심 멤버로 합류하게 됩니다.
Constructing the world's first aquapolis, the floating city of Terra Grigia.
태양열로 만들어진 과학기술의 산물, 수상도시 테라그라지아. 테러조직 벨트로는 이 도시를 목표로 삼고 보호생물체와 T-어비스 바이러스를 살포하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But in 2004, Veltro, a terrorist group opposing the city's development, launched a bioterrorist attack.
순식간에 도시는 아수라장이 되어버리고 말죠.
They not only released a virus, but also several creatures, known as bioorganic weapons, further complicating the situation. This launched one of the worst tragedies the world has ever seen.
이에 미국 정부 소관 FBC와 질이 소속되어 있는 BSA에서 합동작전으로 진압을 시도하려 했지만 FBC 국장 모건 란즈딜은 이미 상황이 돌이킬 수 없다고 판단, 위성을 이용하여 태양광 레이저로 수상도시 테라그라지아를 통째로 날려버립니다.
Independently of the interests of any one country, went in as observers to assist the headquarters issued the order to use the city's solar energy matrix on itself.
이는 라쿤시티 사건을 연상시키는 총극으로서 아름다웠던 테라그라지아는 그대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이후 사건을 테라그라지아 패닉이라고 불리우게 되었습니다.
Media outlets around the world began to refer to the incident island and potent symbol of the threat that bioterror poses for people around the world.
이후 벨트로의 잔당이 지중해 어딘가에서 활동한다는 정보를 입수한 BSA는 크리스와 제시카를 투입, 하지만 곧이어 연락
On the case.
What happened?
두절되어 버리면서 둘을 찾기 위해 질과 파커가 퀸 제노비아 선박으로 향하게 되죠.
We lost contact with Chris and Jessica.
도착한 질은 크리스의 흔적을 찾기 위해 선박 내부 수색을 시작하였고, 이곳에 크리스가 없다는 상황을 국장 오브라이언에게 보고합니다.
This is Vermilion. Headquarters, do you read?
O'Brien here. Are you two all right?
이때 FBC에서 테라그라지아를 날려버린 태양광 레이저를 가동시킨다고 하는데, 그 타겟이 현재 질이 타고 있는 퀸 제노비아
It's on the Mediterranean, disguised as cruise ships. Satellites that destroyed Terragrigia.
Are right above us.
선박을 향한다는 정보를 듣게 되고,
They can't just ignore the ultimatum and obliterate the ship.
오브라이언은 곧장 FBC 국장 모건 란즈딜에게 연락하여 당장 공격을 멈추라고 하였지만, 모건은 무슨 영문인지 이를 가볍게 무시하고 레이저 발사 시스템을 가동시킵니다.
What could the BSAA want with me? Abandon hope, all ye who enter here.
이제 질과 파커에게 남은 시간은 6분. 그동안 질은 선박 안에 있는 무인 항공기를 조리시킨 뒤 그 안에 있는 금속 조각으로 위성 시스템을 일시적으로 교란하여 타겟을 바꿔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크리스와 제시카가 그곳에 합류하였고 선내에 존재하는 대량의 바이러스를 중화시키기 위해 수색을 시작합니다.
Yeah.
질은 크루즈 깊숙한 비밀 장소에서 대량의 바이러스를 찾게 되었고, 이곳에서 테라그라지아 사건의 배후로 FBC 국장인 모건 란즈딜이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그 정보를 크리스와 공유하게 되죠.
Chris, you're not going to believe what I just learned. Morgan Lansdale of the FBC was behind the attacks on Terra Grigia.
So that's what Raymond was talking about.
그리고 바이러스를 중화시키던 중 이제 모건이 직접적으로 자신이 모든 배후임을 인정함과 동시에 보호생물체들을 이용하여 질과 크리스를 제거하려 합니다.
Authorization confirmed. Initiating.
같은 시각 모건의 스파이로 잠입해 있던 제시카가 모든 증거를 없애기 위해 선박의 자폭 시스템을 가동시키게 되었고, 질과 크리스 또한
Chris!
Right. First, we gotta get out of here.
보호생물체들을 제거한 후 탈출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때마침 오브라이언이 보낸 팀원 커크가 헬기와 함께 지원을 오게 되었지만 탈출 도중 파커를 잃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였고,
Thanks, Jill. It was a nice ride.
What?
See you guys.
Parker.
선박 외부에 있는 거대 보호 생물체와 사투를 벌이며 가까스로 그곳을 탈출할 수 있었죠. 그 시각 모건 란즈딜이 이끄는 FBC가 BSA를 습격.
Morgan Lansdale.
We're taking this show over. The BSAA is hereby under the direct supervision of the FBC. Clive R. O'Brien.
이후 모든 지원이 끊기게 되면서 이제 질과 크리스의 손에 모든 일의 행방이 달려 있었죠. 테라그라지아 잔해에 도착하게 된 질과 크리스는 그곳에서 벨트로의 수장 노먼과 대면하게 되었고, 테러 조직과 모건 사이에서 일어난 거래 영상이 담긴 PDA를 탈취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This is it. We got the evidence.
하지만 미쳐버린 노먼은 T-어비스 바이러스를 자신의 몸에 투여하여 괴물로 변해버리고 말았고, 질과 크리스는 처절한 사투 끝에 그를 제압하고 PDA에 담긴 영상을 곧장 공개하면서 모건 란즈딜은 현장에서 체포됩니다.
Morgan Lansdale, you are hereby relieved of your position as FBC Commissioner. And I'm placing you under arrest on suspicion of conspiring with In the planning and execution of the Terragrigia Panic.
이렇게 사건은 마무리되었고 테라그라지아 사건의 진상 또한 세상에 밝혀지게 됩니다.
We can finally reveal what happened at Terragrigia.
Yeah, but the cost was high.
The BSAA will have to be overhauled.
The storm is gone now. But how long will it last?
질과 크리스는 계속해서 과거 스타즈 알파팀의 팀장이자 모든 배후의 흑막에 늘 존재하고 있던 알버트 웨스커의 뒤를 계속해서 추적하였고, 그가 엄브렐러 총수였던 스펜서의 저택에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그곳으로 잠입합니다.
A few years ago, the BSAA received intel as to the whereabouts of Umbrella's founder, Oswell E. Spencer. Accepted that mission in the hopes of uncovering some info that would lead us to Wesker.
결국 그곳에서 웨스커와의 피할 수 없는 싸움이 시작됩니다. 온갖 사투를 경험한 질과 크리스임에도 불구하고 바이러스로 인해 초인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웨스커는 둘을 간단히 제압하는데요. 크리스가 위기에 빠진 그 순간 질이 몸을 던져 웨스커와 함께 저택 밖 벼랑 끝으로 떨어지게 되었죠.
이후 질은 순직 처리되었으며 파트너를 잃게 된 크리스는 괴로워하며 임무에 집중하게 되었고 아프리카 지역에서 새로운 파트너 셰바 아로마를 만나 새로운 작전에 투입되게 됩니다.
Chris Redfield.
작전 도중 질이 생존해 있는 사진을 발견한 크리스는 웨스커가 질을 데려갔다고 판단하여 동분서주 계속해서 웨스커의 뒤를 쫓기 시작했고 스펜서의 비밀 연구소에서 질의 정보를 알고 있는 엑셀라와 조우하게 됩니다.
Jill, Jill, Jill. You're like a broken record, you know that? Just as single-minded as he said.
이때 엑셀라 곁에 있던 까마귀 가면을 쓰고 있는 사내가 압도적인 신체 능력으로 크리스와 셰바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Stop playing around.
곧이어 최종 보스 웨스커가 등장하여 그 사내의 후드를 벗겨 정체를 공개하는데
I would expect you to be happier to see us. So slow to catch on.
그 인물은 순직 처리된 질 발렌타인이었죠.
Jill. Jill, it's me, Chris.
크리스는 질의 이름을 외쳐보지만 세뇌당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크리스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옛 파트너였던 질을 공격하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당하는 크리스는 계속해서 질을 설득하려고 하죠.
It's me, Chris! Snap out of it!
Nice move, Chris. But now that your partner has arrived, I'll leave you two to catch up.
Come on, Jill! Get yourself together, wake up! Jill Valentine!
이에 완벽한 세뇌 상태가 아니었던 질은 크리스의 계속된 설득에 정신이 돌아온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옆에 있던 웨스커가 세뇌 장치를 증폭시키면서 질은 그대로 폭주하게 되죠.
Remarkable. Still resisting at such an advanced stage. Commendable, yet futile. No more time for games, Chris. I've got work to do. Have fun watching Jill suffer.
Wait, what did you do to her?
크리스와 세바는 협동으로 질의 가슴에 있던 세뇌 장치를 제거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질과의 전투에 돌입합니다.
We have to get it off her.
사투 끝에 질의 세뇌 장치를 뜯어버릴 수 있었고 이후 제정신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지만 이미 몸이 만신창이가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Chris. Globe, millions will die.
Well, yeah, but...
I'm all right.
질은 크리스에게 웨스커를 추적해달라는 부탁과 함께
You need to stop him. Chris, you're the only one who can.
You're our only hope to survive this.
크리스가 시야에서 사라지자 간신히 붙잡고 있던 정신마저 잃게 되죠.
Chris.
정신이 가까스로 돌아온 질은 BSAA 아프리카 지사대위 조시 스톤과 만나게 되었고, 질은 크리스 PDA로 연락하여 웨스커가 불안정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 주사를 정기적으로 맞고 있다는 정보를 알려줍니다.
Just listen carefully. There's something I need to tell you. Wesker's superhuman strength, it comes from a virus. The virus is unstable. In order to maintain a balance, he must inject himself regularly with a serum. The amount administered has to be precise.
그리고 웨스커가 바이러스 주사를 맞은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바이러스를 더 투여하게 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기회로 삼으라고 말하죠. 질의 정보로 크리스와 셰바는 웨스커와의 전투 도중 추가 바이러스를 투여한 데 성공하였고, 그 시각 질은 조시와 함께 헬기를 타고 크리스와 셰바를 구출하기 위해 그쪽으로 향합니다.
Let's go see if we can help them.
웨스커와 사투를 벌이는 장면을 목격하고 둘을 헬기에 태우는 데 성공하였지만 웨스커는 최후의 발악으로 헬기를 격추시키려고 합니다.
Chris, Sheva! Use those!
그런 웨스커에게 바이오하자드 최강무기 로켓 런처를 먹임으로써 끝내 웨스커를 죽이는 데 성공합니다.
Your time's up, you son of a bitch!
그의 계획을 저지하여 우버 바이러스가 세계에 퍼지는 걸 막을 수 있었고, 이후 작은 인원으로 구성되어 있던 BSAA는 유엔 산하조직으로 재편성되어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대규모 집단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질 발렌타인은 바이오하자드 1편 당시 좀비와의 대면조차 힘겨워하던 풋풋한 시절부터 지금은 수많은 대원들을 이끌고 있는 바이오하자드 대표 여전사가 되었죠. 올해 47살로 새로운 시리즈에서 주연으로 활약할지는 의문이지만 그녀가 과거에 겪었던 사건들이 리메이크되면서 그녀를 계속 만날 수 있다는 것 또한 바이오하자드 팬들에게 크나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질 발렌타인의 모든 것 여기까지고요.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3편을 기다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